책명 시로 그린 세한도. 전부터 구하고 싶었던 책이었습니다. 오늘의 대표 시인 오십삼 인의 세한도 시집이라는 수식어구가 말해주듯 세한도 혹은 추사 등의 시제로 쉰세 분 시인의 육십오 편의 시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비매품이고 이미 오래전에 절판된 책인데 과천문화원의 특별한 배려로 복사본이나마 구할 수 있었기에 성취감이 남달랐습니다. 왜냐하면 평소 추사의 광팬임을 자부하며 그분의 예술세계를 극찬하고 싶은 심정과는 달리 표현력의 한계로 매번 막연한 감성풀이에 그치고 마는 내 추사 찬양론이 시인들의 예리하고 감성 어린 표현에서 어떤 영감을 얻을까 기대가 컸기 때문입니다. 물론 세한도의 이미지만을 빌려서 시제로 사용한 예도 간간이 눈에 띄지만 대부분의 시편에서 뿜어내는 추사께 향하는 찬탄과 흠모의 열정이 어찌나 강렬한지 밀려오는 감동을 주체하기 어려웠습니다. 눈에 띄는 사항 중 하나는 서예의 조예가 깊으신 분으로 보이는 시인일수록 절절한 외경심과 애정을 발산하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상대적으로 자기도취적 충성심 정도인 자신이 부끄러워지더군요. 내용 중에 서성이란 단어가 있기에 서예가 교수님께 여쭤보니 서성에서 더 나아가 서선이란 용어도 쓰인다고 하는데 글쓰기 성인? 글쓰기 신선? 서성은 한 분이 아닐 테니 그렇고 신선이란 존재도 가상이긴 하지만 여럿이 존재할 수 있다는 점에서 둘 다 만족스러운 호칭이 아니더군요. 좀 더 높은 유일무이한 존재. 그래서 요즘 젊은이들 말로 느님이 왠지 이분께는 어울릴 듯합니다. 자, 이제 저는 이분이 서느님일 수밖에 없는 이유를 말씀드리면 되는 겁니다. 문자는 의미 전달이 첫 번째 역할이지만 북과 먹을 사용한 한중일 삼국에서 문자양 석권기의 격조와 품격을 의미 전달 못지않게 중시해왔다는 점이 붓글씨의 궁극 목표에 예술적 가치 추구가 차지하는 비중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중국에선 우리의 서예라는 말 대신 서법이 있고 서예가도 서법가라고 부른다지요. 이 세상 붓글씨에서 명필, 신필 등 모든 경칭의 첫 당사자인 왕희지, 그리고 다음으로 유명한 구양순과 안진경의 필적을 보시지요. 지금 이분들의 진필은 남아있지 않고 탁본이나 모사본 정도지만 또 우리의 서느님께서도 수학 단계에서 이분들의 서체를 글씨의 표본으로 여기며 열심히 익힌 서법입니다마는 추사께서 성취한 순수한 조형예술로서의 가치에 비견될 서예가는 어디에도 없다는 것이 저의 주장입니다. 순수한 조형예술로서의 가치를 판정하기 위한 엉뚱한 상상을 해봤습니다. 만일 한자를 전혀 모르는 현대 추상표현주의 화가들, 예를 들어 잭슨 폴록이나 마크 로스코에게 평가를 부탁했다면 어느 쪽에 예술성 점수를 실려주었을까요? 진위 논란이 있어서 보물로는 지정이 되지 않았지만 계산무진, 추사가 계산초로라는 호를 쓰는 판서 김수근에게 써준 편액을 보고 계십니다. 위작 가능성을 살펴볼 때 이런 어마어마한 모사 능력이 다른 어떤 데서도 발견되지 않았다는 점에서 진품으로 봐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신의 계자에 고자인 계를 썼습니다. 이 자를 보노라면 어떤 형상의 계곡인가를 그려볼 수 있습니다. 그냥 계곡이 있는 산이 아니라 물이 철철 흘러넘치는 산입니다. 물길은 폭포 같은 낙차도 굽이치는 골도 상관없이 도도히 흐르는군요. 계는 크게 내려쓰고 산은 슬며시 옆으로 비켜서서 산 자체의 존재보다는 계곡물이 편안히 흘러가도록 짐짓 발치를 비켜주는 상호 공존의 형태입니다. 좌우 대칭을 벗어나 양옆에 크고 작은 벽을 거느리고 있는 가운데 획에 한 획이 덧붙여져서 멀리서 굳건히 자리 잡은 웅자를 과시하고 있습니다. 이 산과 극단적으로 비교되는 산을 하나 보겠습니다. 생애일편청산 청명제궁. 추사가 말년에 자기 인생을 푸른 산에 비유하고 궁했음으로 맑고 밝았다고 회고하는 내용인데 여기 나오는 산은 위에 풀을 청과 붙여 마치 고들 직자 한자처럼 썼습니다. 단숨에 곱고 푸른 인생으로 뜻이 넓어지는군요.
이 같은 변화무쌍한 어휘를 거침없이 구사하시는 이분, 느님 맞지요? 무진을 내려쓰기 위해서는 무와 진의 열 개나 되는 가로획 처리가 난제 중 난제였을 텐데 그럼에도 한 휘호에서 가로쓰기와 세로쓰기를 병행하는 변칙을 결행했던 이유를 조형을 고심해 본 사람이라면 이해가 갈 듯합니다. 진의 마지막 가로획이 완전 수평이 아니고 약간 우측으로 기울어졌음은 이 작품을 완성하는 또 하나의 절묘함입니다. 우측 끄트머리 갈필 부분이 끝까지 수평을 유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된 진행은 분명한 의도를 갖고 아래로 기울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계곡의 거침없는 물줄기는 망망대해로 유유히 흘러가겠네요. 글자 네 자만으로 완벽한 시각적 조형이 완성되는 순간입니다. 진정한 조형예술의 세계로 초대되는 장면입니다. 한 작품 더 보겠습니다. 추사는 제주도와 북청을 합쳐 십이 년간의 모진 유배 생활에서 돌아와 피폐한 심신으로 과천에 은거하면서 서화와 선학에만 몰두하였는데 우연히 고향 땅을 한 번도 떠나본 적이 없는 노인 농부와 대화를 나누고서 깊은 회오에 잠겨서 쓴 글입니다. 평범한 일상생활을 동경하는 내용에 걸맞게 소박한 필치가 노 서예가의 인생관과 하나 되어 노닐고 있는 대련으로 국보로 등록되었습니다. 대팽두부과강채. 가장 위대한 반찬은 두부 오이 생강 나물이고 고회 부처 아녀손 가장 훌륭한 모임은 부부와 아들, 딸, 손자가 함께하는 것. 협서의 내용은 이것이 촌 늙은이의 제일 가는 즐거움. 비록 허리춤에 한 말만 한 큰 황금 도장을 차고 밥 앞에 시중을 드는 여인들이 수백 명 있다고 해도 능히 이런 맛 누릴 수 있는 사람은 몇이나 될까. 고농을 위해 쓰다. 일흔한 살의 과천노인. 전체적인 분위기가 예의범절 같은 것과는 전혀 무관하게 남루한 작업복의 농부가 거친 밭일을 마치고 흙 묻은 손에 이마를 닦으며 하는 대화처럼 투박합니다.
여기서는 기본 필법이라든가 가독성을 위한 단정함 따위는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기역형으로 꺾어내리는 한 획자리 필법은 네 번째 부자를 제외하고는 단 한 군데도 이어 긋기는 하지 않고 꼬박꼬박 끊어쓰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치 농부의 투박한 손 매듭 하나하나를 꺾어 놓는 듯합니다. 하지만 오이과에서 중심을 빙그르르 돌아나가는 멋들어진 획은 여기 모인 모든 노고를 달콤하게 녹여주기에 충분합니다. 좌측에서 첫자, 고는 갓을 삐뚤음하게 쓴 채 허리는 노인답게 허물어져 있습니다. 그래도 가족이 모처럼 모이는 자리는 회, 기대에 충만합니다. 가장답게 상투를 높이 튼 나으리가 어흠 하며 자리를 잡고 부, 아내는 아이들 줄 창거리를 이고 바쁘게 움직입니다. 처, 상부를 이렇게 쓸 다른 이유가 있을까요? 아이들의 웃는 얼굴, 아, 여자애는 신나게 마당을 뛰어다닙니다. 여, 손자들은 아직 뒤뚱뒤뚱 제대로 걷지 못하네요. 손, 진정. 제일 가는 기쁨이 따로 없습니다. 나한테만 그렇게 보이나요? 그런데 이런 자형들이 과연 그리 쉽게 나왔을까요? 발한자의 최선을 위해 열 번 이상 연습한 그분의 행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칠십 평생에 벼루 열 개를 밑창냈고 붓 일천 자루를 몽당붓으로 만들었다는 초유의 노력 끝에 탄생한 위대한 예술품 아래 머리를 조아립니다.